아하.
내 차례다.
여러분들 라면 물 끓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패군요. 테크지너스 스크류 서펜트, 테크지너스 부스터 랩토르, 4레벨 레벨 튜닝, limit 해제, 레벨 5, Regulator open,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 가디언. 스타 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묘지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지옥을 보여주마. 스타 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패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테크지너스 스크류 서펜트. 스크류 서펜트의 효과 발동. 자신 묘지의 레벨 4 이하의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하고 특수 소환한다. 테크지너스 부스터 랩토르. 4레벨 레벨 튜닝, 싱크로 플라이트 컨트롤, limit 해제, 레벨 5, 부스터 주입 120%, recovery 네트워크 range 수정, all clear, Go! 싱크로 소환. Come on 테크지너스 파워 글래디에이터. 여기서 끝이 아니지. Skill access!
인간의 마음이
도달하는 경지가 있지. 누가 가이아 데카레 5레벨 두 마리로 엑셀 싱크로 클리어 마인드, limit 해제, 레벨 10, main base boost control all clear. 무한한 힘! 지금 여기 해방시켜 차원의 저편으로 돌진하라. Go! 엑셀 싱크로. Come on 테크지너스 블레이드 건맨. 그리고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의 몬스터 효과 발동! 분열시킨다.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 가디언. Come on 테크지너스 파워 글래디에이터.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5레벨, 5레벨, 2레벨로 페르탁셀 톱 클리어 마인드, limit 해제, 레벨 max, Regulator open, all clear. 무한한 힘이여, 시공을 뛰어넘어 미지의 세계를 열어라. Go! 델타 엑셀.
Come on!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
테크제너스 할버드 캐논.
오래 기다리겠구만. 카드를 2장 세트하고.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혹시 내가 두려운가?
혹시 내가 두려운가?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야!
완벽한 첫 턴이군.
카드를 뽑겠어.